안녕하세요. 널스홀릭의 권지은 간호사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 영상에서 케이스 스터디 점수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사실 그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환자의 히스토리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히스토리를 한다라는 말은 간호정보조사지를 작성한다라는 의미거든요. 즉, 환자의 과거 상태, 과거 질병에 대해서 모든 것을 기재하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환자가 새로 입원을 오게 되면 간호사들이 이런 간호정보조사지라는 종이를 들고 환자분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하게 돼요. 저희 병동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간호정보조사지를 그대로 가지고 올 수 없어서 제가 타이핑을 새롭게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호정보조사지를 보시면 전체적으로 일반 정보, 입원 관련 정보, 병력 관련 정보, 기호 정보, 신체 사정, 배설 상태, 영양 상태, 수면 상태, 여, 여성 정보, 퇴원 계획이 이렇게 있어요. 제가 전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릴 건데 그 중에 특히 중요한 부분을 강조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정보를 볼게요. 일반 정보에는 정보 제공자, 연락처, 종교, 결혼 상태, 직업, 가족 관계 이런 전체적인 인적사항이 나타나 있어요. 이 중에서 특히 직업을 조금 더 자세하게 여쭤봐야 되거든요. 직업과 질병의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실제로 폐암을 진단받은 환자를 받은 적이 있는데요. 그 환자분에게 직업을 여쭤보니까 공장에서 사십 년 동안 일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담배를 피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사십 년 동안 나쁜 매연과 분진을 흡입을 해서 이렇게 발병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원 관련 정보입니다. 입원 관련 정보에는 입원 방법, 경로, 시간, 경유 병원이 있어요. 특히 경유 병원은 환자가 다른 병원에 있다가 상태가 급격히 안 좋아져서 큰 대학병원으로 병원을 이동을 했을 때 전원을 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때 어느 병원에서 왔는지 꼭 기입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다른 병원에서 전원을 오게 되면 균 검사를 나가야 하기 때문이에요. 다음은 활력 징후를 측정하고 키 몸무게를 재야 돼요. 특히 키 몸무게 같은 경우에는 당뇨 환자분들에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당뇨 환자분들은 식이요법도 굉장히 중요한데 내가 몇 칼로리를 먹어야 되는지 섭취해야 되는지 키하고 몸무게에 따라서 칼로리가 나뉘기 때문에 꼭 정확하게 기재를 해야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혈액형인데요. 혈액형이 왜 중요하냐면 내가 알고 있는 혈액형과 실제로 피검사했을 때의 결과가 다를 때가 종종 있거든요. 실제로 저는 환자분에게 혈액형을 물어봤을 때 B형이라고 대답했는데 피검사한 결과가 O형이어가지고 이게 불일치돼서 재검사한 적이 있었거든요. 이것처럼 환자분이 알고 있는 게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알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다음엔 입원 동기예요. 왜 입원을 왔는지, 정말 주 증상이 무엇인지 확인을 하는 거거든요. 이 증상으로 인해 어떤 치료가 필요할지 앞으로 계획이 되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항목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병력 관련 정보인데요. 과거 병력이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뭐 당뇨, 고혈압, 뭐 간염, 뇌졸중, 종양 뭐 이런 것처럼 이, 이뿐만 아니라 다른 앓고 있는 질환 다 꼼꼼하게 작성을 해야 돼요. 이 질환 때문에 현재 내가 앓고 있는 질환이 연관이 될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고혈압이 있다면 고혈압 무슨 약을 먹는지, 그리고 가-, 약을 가지고 왔는지 요것도 확인을 하셔야 되고, 입원했던 경력, 수술했던 경력 요것도 같이 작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알러지와 가족력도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특히 가족력은, 음, 정말 유전의 힘이 강하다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 당뇨나 고혈압이 부모님이 가지고 있다 하면 나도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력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기호 정보인데요. 기호 정보에는 음주 정보와 흡연 정보가 있어요. 특히 음주 정보는 정말 잘 작성을 해주셔야 되는데 제가 실제로 드렁큰 환자를 받은 적이 있어요. 드렁큰 환자라는 게 뭐냐면 계속 술을 먹다가 인사불성이 돼서 병원에 실려오는 환자분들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음, 매일매일 술을 먹었었다가 병원에 오게 되면 금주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런 금단 증상이 나타나요, 환자분들에게. 그래서 그런 환자분들을 평가할 때 꼭 마지막 음주가 언제였는지, 몇 병 먹었는지 이런 것을 꼭 확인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신체 사정이에요. 신체 사정이란 assessment라고도 하는데 쉽게 말해서 평가한다는 말이거든요. 평가해야 할 항목이 꽤 있는데 뭐 신경계, 의사소통, 소화기계, 순환기계, 뭐 부종, 뭐 치아 상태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 중에서 통증을 한번 볼게요.
음, 통증 점수를 기입하게 되어 있는데 아까 제가 입원 동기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만약에 입원 동기가 어, 배가 아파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입원이 왔는데 통증 점수가 영이 된다면 이거는 이-, 일치하지가 않는 게 되겠죠? 그래서 통증 점수를 영에서 십 점 사이로 기입을 하셔야 돼요. 영 점은 아픈 게 하나도 없는 거, 십 점은 죽을 만큼 아픈 거고요. 그리고 사 점은 진통제 맞을 정도로 아픈 점수거든요. 그래서 환자가 아프다고 입원을 오면은 꼭 통증 점수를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 밑에 밑에 보시면 튜브 카테터란이 있어요. 이 튜브 카테터는 특히 환자가 다른 병원에서 전원 온 경우에 꼭 기입을 하셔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음, 폴리 카테터라고 있는데 요거는 소변줄을 의미해요. 다른 병원에서 소변줄을 꼽다가 이쪽으로 왔는데 언제 꼽았는지 알아야지 저희가 교환을 할 날짜를 정하거든요. 교환을 제때제때 하지 않으면 감염이 생겨서 뭐 열이 난다거나 추가로 더 상태가 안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꼭 언제 꽂았는지 이런 카테터 같은 거 확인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은 배설 상태인데요. 소변, 대변 잘 보시는지 체크를 하시고 영양 상태, 식욕 상태는 음, 식욕이나 체중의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특히 저작곤란, 연하곤란 이 같은 경우에는 음, 내가 씹는데 문제가 없는지 삼키는데 문제가 없는지를 평가하는 거예요. 내가 씹거나 삼킬 수가 없으면은 제대로 소화가 되지 않고, 그리고 만약에 위로 제대로 음식물이 들어가야 되는데 잘못해서 씹질 못하고 삼키지를 못하니까 폐로 잘못 들어간다고 하면은 곧바로 폐렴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씹거나 삼키는데 문제가 없는지 요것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면 상태를 한번 볼게요. 수면 시 약물 복용 상태. 내가 잘 때 평소에 수면제를 먹는지 먹지 않는지 체크를 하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환자가 처음 입원을 오게 되면 환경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평소에 잠을 잘 자다가도 잠을 못 이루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가다가 수면제를 먹게 되는데 이 수면제의 부작용이 커서 평소에 먹었던 분인지 먹지 않았던 분인지 꼭 확인을 하고 용량을 조절해서 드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수면제를 먹는지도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성 정보와 퇴원 계획인데요. 특히 여성분들은 월경을 하시잖아요. 그럼 마지막으로 월경을 언제 했는지 이런 기본적인 것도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퇴원 계획입니다. 환자가 입원을 했을 때 퇴원도 함께 계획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퇴원하고 집으로 갈지 아니면 원래 있었던 요양병원으로 갈지 이렇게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네, 지금까지 간호정보조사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자료이기 때문에 빠짐없이 꼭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안녕!